13세기 초 지구에는 소빙하기가 찾아오고 중앙아시아 목초지대는 급격히 줄어든다. 풍요롭던 땅이 메말라 가자 몽골 징기스칸은 생존을 위해 유럽 정복의 막을 연다. 1347년 카파 전투에서 패배한 몽골 제국의 자니베크 칸이 페오도시아를 포위한 후 투석기를 이용해 흑사병에 걸린 시신을 성벽 안으로 던진다. 그리고 1347년 이탈리아 시칠리아 메시나항에 배 한 척이 도착한다. 그 배에 타고 있던 선원들은 구토와 고열에 시달리다 모두 사망하게 되는데 바로 흑사병 때문이었다. 흑사병은 페스트균에 의해 발생하는 전염병으로 14세기 제노바와 베니스에서 창궐해 이탈리아를 거쳐서 전 유럽에 확산되었다. 몽골 제국은 최초로 중국과 서아시아를 잇는 상업무역의 글로벌 네트워크인 실크로드를 구축하는 업적을 세운다. 몽골은 상업무역을 통해 부를 축적하고 선진 문물을 당시 변방이었던 유럽으로 전파했다. 몽골의 자본주의도 유럽으로 전해져 베니스은행이 탄생하는 초석이 되었다. 쿠빌라이칸은 세계 최초로 불환지폐를 발행했다. 몽골 제국은 상업무역을 중시했고 상인들을 보호했다. 외국 상인의 경우는 입국 시 수수료를 내면 그 후 어디를 가도 관세를 내지 않아도 되었으며 강도나 사기를 당하면 배상받을 수 있었다. 이런 문화로 몽골 제국은 신용이 높아져서 먼 지역에서 거래 시 무게가 나가는 은 대신 지폐로 거래를 할 수 있었다. 14세기 중세 유럽은 전염병이 유행하기 딱 좋은 지저분한 환경이었다. 거리엔 죽은 동물 사체가 널려있고 하수구에 오물이 흘러갔다. 목욕도 꺼렸고 악취를 막으려 창문을 닫아 밀폐된 생활을 했다. 상류층 사람들은 향수를 사용했다. 이것이 향수 발전에 기여한 것. 물도 오염돼서 마실 물이 없어 각종 재료와 와인을 끓여 마시는 뱅쇼가 탄생했다. 죽음 앞에서도 인간 욕망은 새로운 산업을 만들어냈다. 흑사병 발발 4년 만에 유럽 인구 3분의 1이 사망했고 영국인 평균 수명은 17세까지로 감소했고 11만 명이던 이탈리아 피렌체 인구는 4만 5천 명으로 줄어들었다. 누군가의 불행은 누군가의 기회라고 했던가. 많은 인구의 목숨을 앗아간 흑사병은 반면 새로운 형태의 부자를 탄생시켰다. 많은 사람들이 죽자 다중으로 유산을 상속받은 졸부가 많아졌다. 또한 급격한 인구 감소로 노동력이 부족해지자 봉건 영주들은 농민들의 처우를 개선했다. 노동자, 농민 계층 삶의 질이 향상됐다. 흑사병 의사들이 주로 활동한 곳은 흑사병 희생자가 많은 마을이었다. 희생자를 구하려는 선한 이유보단 희생자가 많은 마을에서 의사를 고용해 돈을 지불했기 때문이었다.
흑사병으로 사회가 혼란한 틈을 타서 몇 의사들은 특별치료를 내세워서 추가 요금을 요구하기도 했다. 당시 흑사병 의사는 전문의가 아니었고 대부분 경력 짧은 젊은 의사이거나 비전문가였다. 오히려 전문의들은 흑사병 전염성이 두려워 진료를 꺼려했다. 기괴한 복장의 공포와 돌팔이 의사에 대한 불신 때문에 의사에 대한 평판이 별로 좋지 않았다. 사람들은 흑사병을 신의 분노나 형벌이라고 생각했다. 세상을 지배했던 성직자도 팬데믹 앞에선 예의가 없는 걸 보고 사람들은 신이 인간을 버렸다고 생각했다. 흑사병에 감염된 사람들이 검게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지옥에 버리라 생각했다. 당시의 의사들은 흑사병 원인이 악마에게 오염된 공기가 원인이라 생각했다. 사람들은 꽃과 허브 주머니를 가지고 다니며 몸에서 향기를 피웠다. 이것이 아로마테라피의 기원이다. 사람들은 흑사병 전염 경로가 냄새라고 생각했고 최대한 냄새를 맡지 않으려고 했다. 당시 상류층들은 향신료로 흑사병을 이겨낼 수 있다 생각했고 여기에 엄청난 돈을 소비한다. 흑사병 치료로 사용된 향신료로 대표적인 육두구가 있다. 수요가 높아지자 공급이 딸려 가격이 치솟았다. 육두구의 원산지는 중동 쪽에 있었기 때문에 구하기 쉽지 않았다. 당시 중동은 오스만 제국이 지배했기 때문에 유럽은 향신료를 구하기 위해선 다른 길로 해항로를 개척해야만 했다. 유럽은 희망봉을 돌아가는 서쪽 항로를 선택했다. 인도 항로를 개척한 바스코다가마, 신대륙 발견 콜럼부스, 세계 일주를 한 마젤란, 이들은 육두구를 찾아서 경쟁적으로 세계 일주를 떠났다. 육두구와 향신료는 흑사병 치료제로 사용될 뿐만 아니라 집세나 세금을 낼 때 사용하는 화폐로도 사용될 정도였다. 또한 귀족들의 부를 과시할 사치품으로도 사용됐다. 도난당할 정도로 귀한 것이 향신료였다. 대항해시대 당시 해상무역으로 잘나가던 스페인과 네덜란드의 승승장구를 질투하던 국가들이 많았다. 네덜란드는 동인도회사를 통해서 육두구 가격을 쥐락펴락했다. 육두구 가격이 상승하면 육두구를 대량으로 재배하고 가격이 하락하면 육두구 나무를 없애 인위적으로 시세 차익을 얻었다. 영국은 조용히 칼을 갈고 있었다. 네덜란드가 아시아 향신료 무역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자 영국은 항해조례를 선포한다. 인도네시아 룬섬 현지인들은 포르투갈과 육두구를 거래하고 있었는데 네덜란드는 포르투갈을 물리치고 룬섬 현지인들과의 육두구 거래를 독점하고 싶어했다. 1609년 현지인들이 네덜란드 상인들을 유인해 죽이는 사건이 터지게 되는데 이를 빌미로 네덜란드는 현지인들에게 보복을 하고 육두구 거래권을 독점하게 되며 이것을 계기로 현지인들을 감시하기 위한 나소 요새를 세웠다.
육두구 생산 과정에서 많은 원주민들의 노동력이 동원됐다. 제대로 된 임금은커녕 혹사당하고 죽거나 장애인이 되기도 했다. 영국은 육두구를 네덜란드에 넘겨주기 싫어서 룬섬의 육두구 나무를 모두 베어버리며 영국과 네덜란드의 신경전은 몇 년 동안 계속 이어진다. 네덜란드는 당시 쓸모없다고 판단한 뉴암스테르담을 영국에 넘겨주고 대신에 룬섬에 대한 권한을 이양받는다. 전쟁에서 패한 영국은 콜럼버스를 통해 서인도 제도를 발견하며 상황을 역전시킨다. 거기서 육두구를 대량 생산해 유럽에 몰래 풀었다. 곧이어 유럽에서 가격이 폭락했고 네덜란드는 막대한 손실을 입게 된다. 네덜란드가 영국에게 넘겼던 뉴 암스테르담은 글로벌 금융 중심지인 뉴욕으로 발전하게 된다. 콜럼버스는 서쪽 바닷길로 나가면 인도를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1484년 포르투갈 왕 주앙 2세에게 지원을 요청하지만 희망봉 항로를 준비 중이었던 주앙 2세는 콜럼버스의 요청을 거절한다. 그래서 콜럼버스는 스페인으로 눈을 돌리는데 이사벨 여왕 1세에게 지원을 요청하지만 인도 탐험 계획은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한 이사벨 여왕은 거절한다. 콜럼버스는 굴하지 않고 욕심 많은 여왕과 귀족에게 육두구를 이용한 펀딩 전략을 세워 고수익 가능성을 보여주고 성직자들에겐 더 넓은 선교지를 개척할 수 있다는 전략을 내세워 마침내 콜럼버스는 등용되게 된다. 콜럼버스의 1차, 2차 항해로 막대한 부를 쌓게 되는 반면 원주민들은 문화 파괴와 학살, 노예가 된다. 흑사병 당시 유대인이 우물과 하천에 독을 풀었다는 소문이 돌자 채찍질거행단과 광신도들은 유대인들은 감금 고문의 자백을 받아내고 유대인을 대학살하는 계기가 되었다. 교황 클레멘스 6세는 유대인 박해를 금지하는 칙령을 내리지만 광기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겐 소용이 없었다. 당시 유대인들은 고리대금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많았고 흑사병으로 경제가 어려워지자 많은 빚을 졌던 봉건 영주들은 돈을 안 갚으려고 유대인을 잡아들였다. 유대인과 이권 다툼을 하던 길드들도 흑사병을 명분으로 대중을 선동했다. 이 과정에서 죽은 유대인들 재산은 교회와 봉건 영주에게 귀속되고 살아남으려는 유대인들은 빚을 탕감해주는 서약을 했다. 1381년 왕실에서는 전쟁비용 조달 명목으로 15세 이상 국민에게 인두세를 부과했다. 당시 열악했던 농민들은 거세게 반발하여 곳곳에서 봉기가 일어났다. 농민들의 요구는 세금을 감해달라는 것과 고위직 관리들과 법관을 없애고 농민 권위를 높여달라는 것이었다. 흑사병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자 농민, 노동자의 몸값이 올랐다. 따라서 영주들의 이득은 줄고 농민, 노동자들의 자유는 올라가며 새로운 경제구도로 재편되기 시작했다.
영주들은 임대나 목축 사업으로 사업을 돌렸고 16세기 들어서면서 봉건제가 점차 사라지게 되었다. 봉건사회 사이에서 새로운 경제중심 세력인 부르주아가 탄생하게 된다. 이로써 신 중심의 봉건사회에서 인간 중심의 르네상스 시대가 펼쳐지게 된다.